학교 사과 extra reading 내용 볼 겁니다. 먼저 처음에 나와 있는 거는 교과서 본문 내용들, 여러분들 본문 내용 가지고 요약하라는 얘기인데 들어가는 얘기들은 여러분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어, 이미 학교 프린트에서 진행을 한번 했을 테니까 이건 진행 그냥 여러분들 직접 한번 채워보시고요. 난 여러분들이랑 같이 오늘 extra reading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과 extra reading 지문이 두 개가 나와 있죠. 첫 번째는 A Wise Judgment가 나와 있고 두 번째로는 어, Wise People in Gotham인가? 어, The Wise People of, of Gotham 이라고 나와 있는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그 빈칸에 원래 들어갈 것까지 채워서 프린트를 만들어 놨으니까 처음에 독해부터 먼저 해석부터 하면서 설명을 한번 쭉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첫 번째입니다. A Wise Judgment. 현명한 판사네요. <clears throat> 판단. 어, once a miser went out on business. Once는 한 번이라는 뜻도 있지만 예전에라고 해석을 하죠. 예전에 한 구두쇠가, miser는 구두쇠예요. 야, 구두쇠가 뭔지 알지? 그치? 짠돌이, 노, 뭐 노랭이 뭐 이런 거죠. 한 구두쇠가 went out, go out on, 뭐 이거 뭐 진행하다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사업을 운영을 했습니다. He had a hundred pieces of gold in his in his purse. 그는 가지고 있었죠. 백 개 조각, 조각의 백 개 of gold, 금 조각을 백 개를 갖고 있었어요. 어, in his in his purse 어디에? 그의 지갑 안에 뭐 금화를 백 개쯤 갖고 있었대요. 어, 부자네. When he had walked out two blocks, 그가 had walked니까 걸어갔을 때입니다. 그는 알게 됐어요. 잠깐요. Found 봐봐. 찾다보다는 알게 되다라고 해석을 하는데 He had lost his purse. 그는 그의 지갑을 잃어버렸답니다. 알게 된 게 먼저니 잃어버린 게 먼저니?
알기
그는 지갑을 잃어버렸다는 사실을 알게 됐대.
잃어버려.
잃어버린 게 더 먼저겠죠. 앞에 게 과거니까 뒤에는 대과거인 과거 완료를 썼습니다. 과거 완료. 이거 대과거란 얘기죠. 그가 대략 두 블럭 정도를 걸어갔을 때 그는 그의 지갑을 잃어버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걸어간 것도, 그러니까 알게 된 것보단 걸어간 게 당연히 더 먼저겠죠, 이것도. 그죠? 그러니까 얘도 대과거. 기억, 시제 기억하시고요. He walked back. 그는 다시 뒤로 돌아 걸어갔습니다. All along the road. 예, 뭘 걸어갔어요? All along the road. 길을 따라서 걸어갔어요. Along 기억하시고요. 이런 것들은 기억하시고.
But failed to, 그러나 find the purse, 그 지갑을 찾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Fail to 뭐뭐 하는데 실패하다, 뭐 숙어라고 할 것도 아니에요. 적, 밑줄만 그어놓을 테니까 적지는 마세요. 뭐 뜻 같은 거 적지 마세요. 아니까. The miser rushed to the town crier and sought his help. 예, miser는요, rushed to 어디로 달려갔죠? Town crier에게 달려갔어요. 이 crier 혹시 니네 뭔지 아냐? 응? 마을 crier가 뭐, 난 뭔지 모르겠어요. 음. Sought his help.
아, 생각났다.
어, 이게 봐요.
뭐 알려주는 사람이라고.
알려주는 사람?
뭐 불났거나 홍수가 났거나 이럴 때 소리치는 사람.
뭐, 아, 소리치는 사람? 마을에서 그런 게 있었어요? 뭐 모르니까 나는. 예, 구두쇠는 마을의 crier에게 달려가서 sought, 이거는 찾다, seek의 과거, 과거 분사죠? 그렇죠? Seek, 찾다. 뭐 ask로 봐도 좋습니다만은 도움을 요청했습니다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Seek, 찾다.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The town crier said. 이 town crier는 말했죠. You must offer a reward. 당신은 reward를 제공해야 합니다. To the person, 누구누구에게죠. Who return your purse. 당신의 지갑을 돌려주는 사람에게 reward를 제공해야 합니다. The miser agreed. Miser는 동의했습니다. 구두쇠는 동의했죠. He offered the reward of ten pieces of gold. 그는 offered, 제안했습니다. A reward, 보상을 제안했죠. 어떤 보상이에요? ten pieces of gold. 금 열 조각이라는 보상을 제안했습니다. The crier, 이 crier는요, made the announcement. 이거 밑줄 그어져 있죠? 여러분 이미 본문에서는 이게 빈칸으로 나와 있었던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아까 프린트에서는. Make, make the announcement. 공지사항을 알리다, 공표하다, 공지하다라는 뜻입니다. Make, 원래 a를 쓰, make an을 쓰는데 make an announcement. 이게 the를 썼네요. A few days later, 며칠 후에 a farmer came to the miser. 한 농부가 이 구두쇠에게 왔습니다. I myself pick up this purse. Myself가 나왔죠, 여러분들. 이번에 재귀대명사 시험범위죠? 그렇죠? 재귀대명사의 재귀적용법, 강조용법 중에서 이거는 그렇죠. 강조로 볼 수 있겠죠. 빼고도 해석이 된다는 겁니다. 강조의 의미의 재귀대명사죠. 제가 직접 이 지갑을 주었습니다. Said the farmer. 농부가 말했습니다. Is this yours? 당신 건가요? Yes, yes it is. 예, 맞아요. Said the miser. 구두쇠가 말했습니다. Counting the money. 돈을 세면서, 쉼표 뒤에 ing 뭐뭐 하면서죠.
돈을 세면서예요. ing, 뭐뭐 하면서. Thank you very much for returning the purse. 지갑을 돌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The farmer asked for the reward. 농부는 ask for, 요청하다라는 말이죠. 보상을 요, 요, 요청했습니다. How dare you ask for a reward? 사실 밑줄 끝까지 그었어야 되는데 dare라는 말은 감히라는 뜻입니다. 예. 감히 네가 어떻게 보상을 요구하느냐? Said, yes, said the miser. 예, 농부가 말, 그, 그 구두쇠가 말했죠. There were hundred and ten pieces of gold in the purse. 지갑 안에는 백열 개의 금이 들어있었다. You have already taken your reward. 너는 이미 너의 보상을 이미 가져갔다입니다. 보세요. There were 있었다예요. 이 백 개 하고도 열 개의 금 조각이 있었대. 지갑 안에는. 넌 이미 가져갔다. 이미 뭐뭐 했다. 그러니까 난 더 이상 안 주겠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현재 완료를 썼죠. 넌 이미 너의 지갑 보상 가져갔다. No, I haven't. 아닙니다. Cried the farmer. 농부는 cry가 울었다는 아니라 소리쳤다 이 개념이겠죠. 농부는 소리쳤습니다. The purse had only a hundred pieces. 그 지갑은 가졌습니다. 딱 백 개의 금을, 금쪽, 금 조각, 금화로 합시다. 이제 금 조각 싫다. 백 개의 금화가 있었습니다. You are lying. 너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야. 여기는 you는 누구니? 생각을 해봐. 누가 거짓말하고 있는 거야?
음,
농부가 거짓말하고 있다고?
아, 그 구두쇠.
구두쇠, 그치. 농부가 이렇게 얘기했어. 백 개밖에 없어. 백 개밖에 없었어요. 당신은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Just to avoid giving me the reward. 나에게 보상을 주는 걸 피하기 위해서. to 정사 나왔죠. 뭐, 뭐 하기 위해라고 해석을 하고요. Avoid 피한다. Avoid 뒤에는 ing만 씁니다. 나에게 보상을 주는 걸 피하기 위해서 당신은 거짓말하고 있는 겁니다. The miser did not give in. 구두쇠는 give in 하지 않았습니다. 구두쇠가 인정했겠니? 인정하지 않았겠죠? give in의 의미는 뭘까요? 원래 뜻은 이런 뜻입니다. 굴복하다라는 의미인데 여기서는 우리가 인정하다 정도로 이해해도 좋겠죠. 인정하다. 구두쇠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The farmer told everything to the judge. 농부는 말했습니다. 모든 것을 누구에게? 판사에게 말했습니다. The judge heard the case carefully. 판사는 들었습니다. 그 사건을 carefully, 주의 깊게. 케이스라는 말은 그러니까 법원 이런 데서 얘기할 때 케이스는요, 사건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 사건을 주의 깊게 들었습니다. He examined. 그는 examine? 우리 시험 보다라는 의미 알고 있죠? 판사니까 시험 보진 않겠지. 이런 것들을 examine 어떤 뜻도 있느냐? 검토하다, 검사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지갑을 검사했죠. 조사했어요. 그리고 구두쇠에게 물어봤습니다. How many pieces of gold does your purse hold? 얼마나 많은 지갑을, 아, 얼마나 많은 금화를 너의 지갑은 가지고 있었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How many pieces of gold까지 가지고 의문사죠. 조동사 쓰고 your purse 주어, hold 동사. 이렇게 의문문 만들어놨어요. one hundred, one hundred, 뭐야? one hundred, hundred pieces? 이거 뭐, 뭐 오타난 거 아니야? 내가 잘못 썼나? 확인할게요. And ten pieces, 아, 잘못 나왔다. 한, 한, 한 줄 뛰어넘었구나. 내가 한 줄 뛰어넘었지? one hundred ten pieces. 백열 조각이요 라고 말했죠. Said the miser. 농부는, 아니, 아, 그 구두쇠는 말했습니다. But this purse has holds only a hundred pieces. 아, 이게 한 줄 밀렸구나. 어, 하지만 이 지갑은 백 개밖에 없어요. Said the judge. 하지만 이 지갑은 백 개밖에 없는데? 라고 판사가 얘기했죠. If this purse were yours, 만약 이 지갑이 너의 거라면 it would hold one hundred ten pieces. 이거는 금화가 백열 개 있어야 돼. 보세요, 여러분들. If가 쓰였고 가정법 과거입니다. 보입니까, 눈에? Would have. 이제는 눈에 보이죠? 우리가 그렇게 문제 많이 풀었으니까. 눈에 보여야 돼. 아직, 이게 아직 안 보인다고, 너?
저 아직 그걸
봐봐. 아이씨.
아니 그
이게 뭐, 그 문제를 풀고 안 풀고의 문제가 아니잖아, 새끼야. 가정법 과거면 뒤에 오는 주절은 뭐 나온다고? 주어 나오고 would나 could 쓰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쓰는 거. 아직도 이거 몰라?
알아요.
알지? 그거 물어본 거 아니야. 눈빛 봐. 때려버릴까 진짜. 확. 그거 네가 이, 이 지갑이 너의 거라면 백열 개가 있어야 돼. But 그러나 there aren't that many in it. There aren't that many in it. 이거 어떻게 해석하냐 이거. 음, 잠깐만.
뭔가 다른데? 뭔가, 뭔가 껴놨는데? 음, 잠깐 확인할게요. 아, 이게 선생님이 예전에, 예전에 한 거랑 다르구나. 이거 지울게요. 지울게요. 만약 이게 너의 거라면, 이게 너의 거라면 그 지갑은, 그 지갑 안에는 백열 개가 있을 거다. So, 그래서 it cannot be yours. 이것은 너의 것일 리가 없다. He handed the purse to the farmer. 그는, 여기 있는 he는 누굽니까? 판사죠? 그렇죠. 재판관은 건네줬다. 지갑을 농부에게 건넸다. 구두쇠는 금화 열 개 아끼려고 하다가 다 잃었네요. 그렇죠? 이런, 이런 요즘 이야기들을 뭐라고 부르죠? 개사이다? <laughs> 사이다 스토리? 뭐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그렇죠?
조금
야, 넘기지 마시고요. 잠깐만요. 시험 문제 나올, 나올 만한 포인트 다시 한번 짚습니다. 짚고 넘어갈게요.
일주일에 한 번씩.
예, 문장째로 여러분들 기억해야 되는 게, 음, 이 문장 기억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가정법 있는 문장은 얘기할 필요가 없죠. 이 문장은 그냥, 그냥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맨 앞에 요거 시제 조심하라고 했던 거 기억나죠? 시제 조심. 가운데 과거를 하나 두고 다 과거 이전에 일어났던 사건들이니까 대과거 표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끝났나? 됐네요. 이 정도 할게요. 다음 거. 아, 다시, 다시 돌려, 다시 읽어줄게요. 다시 보여줄게요. 됐어요? 아, 하나 더 있다. 요거. 요 문장. You are lying just to, just to avoid giving me the reward. 요 문장. 그 다음 I myself 강조해. 이거는 객관식 나올 겁니다. 나오게 되면은요. 여기 밑줄 친 myself와 쓰임이 다른 하나를 고르시오라는 형태의 문제가 나오겠죠. 납득됩니까?
고담.
그 다음 이제 고담입니다. 고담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고담은 배트맨 나오는 고담 아닙니까? 그지 않나요? The Wise People of Gotham. Many wise people lived in Gotham in England. 영국의 고담시에는 많은 현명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One day, 어느 날, the king was coming to their city. 왕이 그의 마을에, 그들의 마을에 오는 중이었습니다. The people of Gotham was scared. 고담에 사는 사람들은요, were scared. 무서웠어요. Because 왜 무서웠어? The king was a bad, was a bad man, was a bad bad man. 배트맨 아니고 bad man.
배트맨.
<laughs> 왕이 bad man이었기 때문에요.
배트맨.
예, 왕이 bad man이었기 때문입니다. <laughs> The people got together. 이게 모이다라는 말이죠. 사람들은 막 모였어요. 뭐 하기 위해?
통나무를 놓기 위해.
Talk about this. 이 문제에 대해서. 그러니까 왕이 자신의 마을에 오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They decided to cut down big trees and block up the block up all the roads. 그들은 decide to 뭐뭐 하기로 결정했습니까? Cut down big trees를 큰 나무를 자르기로 결정했죠. And 그리고 block 막기로 결정했어요. 잘 보세요. 이게 cut down이 일 번이고요. Block 아, 아니다. 아, 이게 이상한데. 이거, 이거 내가 보기엔 좀 잘못 나왔는데 이게 일 번이면 맥, 맥락이 좀 이상한데 이거 블락 그냥 블락이 되는 게 맞는데 그들은 나무를 자르고 사실은 가로막기로 해야지 이게 맞거든요. 이 blocked가 되어 있냐? 학교 니네 학교 거 필기한 거 볼까요? 잠깐만요. 그렇지. 필기도 이렇게 돼 있어. 실수하신 거 실수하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의도 의, 의도일 수도 있, 있습니다. 뭐 이거 이렇게 병렬이니까. All the roads 모든 길을 막기로 했어요. So 그래서 막아서 the king cannot come come into their town. 왕이 그들의 마을에 오지 못하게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어. 나무를 길, 오는 길마다 나무를 잘라갖고. When the king 보아, 왕이 보았을 때 뭘 봤어? All the blocked roads 모든 막혀 있는 길을 봤을 때 he became very angry. 그는 매우 화가 났습니다. Two men 어떤 two men입니까? Who were passing by 하는 two men. 잠깐만, the king까지네요. 왕 옆을 지나가는 두 남자가 말합니다. The people of Gotham did it. 고담시에 사는 사람들이 그렇게 했어요. 이 새끼들. 이 새끼들.
고담시 사람들이 고, 고담시래. 고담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렇겠지용. 와, 두 사람 얘기, 두 사람 얘기했어요. 지나가던 행인이. I'm going back to London. 나는 런던으로 돌아간다. Go and tell them. 가서 그들에게 말할 거다. 뭐라고? I myself will send my sheriff. 여기도 I myself 강조죠. 내가 직접 will send my sheriff. 내 sheriff는 보안관이죠. 뭐 미국에서는 보안관인데 여기서는 뭐 그러니까 뭐 집행관 이런 말 같아요. 내 직접 집행관을 보낼 거야. To their city, 그들의 도시에. And 아 그 뭐 하라고?
코를 자르.
To cut off all their noses. 그들 코를 다 잘라내라 라고 집행관을 보낼 거야. 나쁜 왕이네, 그지? When everyone in Gotham heard what the king had said. 나 같으면 토 꼈다. 모든 사람들, 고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들었을 때, 뭘 들었어? 관계대명사 what이죠? 뭐뭐 하는 것이죠. 왕이 말한 것을 들었을 때, 왕이 뭐 코 자르라고 얘기했던 거 들었을 때, they were very worried. 그들은 모두 매우 걱정을 했습니다. They asked. 그들은 물어봤죠. The wisest man, 도빈. 가장 현명한 사람인 도빈에게, 도빈에게 물어봅니다. 이 도빈이란 사람은 말하죠. 문장 나오겠네요. If we act like fools. 우리가 바보처럼 행동한다면. act는 가정법 현재 if랑 어울려서 가정법 현재죠. 뒤에는 will이나 can을 쓸 겁니다. 역시나 can을 썼네요. The king cannot harm us. 우리를 해칠 수 없을 거야. 가정법 현재 문장이네요. 그래도 myself 일단 쳐놓자. No one harms a fool. 아무도 바보를 해치지는 않으니까. Everyone agreed. 이 가장 현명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얘기하는 해답, 해법이 좀 병신 같다고 생각이 좀 솔직히, 솔직히 좀 들어요. 요즘 같으면 통한, 통하겠니? 안 통해. 근데 모든 사람들이 거기 동의한 게 더 웃긴 거야, 나 사실. 우리가 바보 흉내 내면 봐주지 않을까? 음, 맞아, 맞아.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 중에서 조금이라도 더 똑똑해서.
바보들 중에 똑똑한 거 아니야? <laughs> 바보들 중에 제일 똑똑한 애. Meanwhile, 이거 한편이라는 의미입니다. 한편. 이 집행관과 군인들은요. Keep ing 나왔죠? 뭐뭐 하길 계속하다. Kept traveling to Gotham. 고담시로 계속 옵니다. To harm them. 그들에게, 그들에게 해를 끼치기 위해. 그러니까 그들을 해치기 위해 고담으로 계속 진군했습니다.
They saw, 여기는 they는 그 집행관과 그의 병사들이죠. 그들은 봅니다. Some Gotham people, 몇몇 고담 사람들을 보게 되죠. 이 사람들이 뭐 하는 걸 보냐? Were building a stone wall. 돌로 된 벽을 세우는 걸 보고 봤어요. 사실 that이 생략되어 있고요. That절의 주어, 동사, 목적어죠. 그들은 몇몇 고담 사람들이 돌로 된 벽을 세우는 걸 봤습니다. What are you doing? 넌 뭐, 넌 뭐 하고 있냐? Asked the sheriff. 집행관이 물어봤습니다. There is a bird which sings very beautifully. 새가 한 마리 있어요. 매우 아름답게 노래하는 새가 한 마리 있습니다. Beautifully 썼죠. 아름답게니까. We are, we are building a wall. 우리는 벽을 세우고 있어요. 보세요. So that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붙어 있죠, 두 개. 이때는 우리말 so that을요. 요 뒷얘기 물결 무늬 할게요. 뭐뭐 하기 위해. 그러니까 뒤에 걸 하기 위해 라고 해석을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The bird cannot fly away. 새가 날아서 도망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벽을 세우고 있습니다. One said the sheriff. 한 명이 그 집행관에게 말을 했죠. Oh, we never thought of... 잠깐만, 이거 아닌데? One answered. 야, one man answered. 왜, 왜 날 안 잡어? 나 얘기 몇 번 했잖아, 니네한테. 나, 나 난독 있다고. 줄을 이거 잘 인식을 못해. 이 줄에서 다음 줄 넘어가는 거 잘 못한다고 내가. 이 줄에서 다음 줄 넘어가고 다음 줄 넘어가고. 손으로 짚어가면서 해야 돼, 원래 진짜. One man answered. 한 남자가 대답합니다. Don't you know that the bird can fly over the wall? Don't you know? 너는 몰랐니? That the bird can fly over the wall? 새가 벽을 넘어서 날아갈 수 있는 거 몰랐니? 라고 했어요. Said the sheriff. 음. 이게 보안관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렇게 이렇게 끊어야 되는구나. Oh, we never thought of that. 어, 그런 생각을 못했네요. The man said. 그 남자가 얘기했습니다. Next, 그 다음번에. The sheriff met a man. 이 집행관은 또 만납니다. 누굴 만납니까? Who were carrying a door. 문을 운반하고 있는 한 남자를 만납니다. What are you doing? 너 뭐하냐? He asked. 집행관이 물어봤죠. I'm going to, I'm going on a long journey. 저는 긴 여행을 떠날 예정입니다. Said the man. But 그러나 why are you carrying that door? 왜 그 문을 들고 다니냐고. 집행관이 물어봤죠. I left my money at home. 저는 집에 돈을 두고 왔어요. If I had the door with me, 내가 문을 들고 다니면 thieves cannot enter my house. 도둑은 우리 집에 못 들어갈 거 아니에요.
You should. 그랬더니 이 병신이죠. 아, 아 미안. <laughs> 이런 말하면 안 되는데 욕인데. 예. You should have left the door. 너는 문을 두고 왔어야 된다. 오, 좋아요. Should have left 나왔죠. Should have pp. 너는 뭐뭐 했어야 했다. 너는 문을 두고 왔어야 돼. At, at home. 집에 두고 왔어야 돼. And carry the money with you. 그리고 돈을 들고 왔어야지. Said the sheriff. 보안, 그 집행관이 말합니다. 아, I never thought of that. 아, 그런 생각 못했네요. 여기까지가 일단은 이 사람들의 바보짓입니다. 그죠? If I harm such a foolish people. 내가 만약에 이렇게 바보 같은 사람들을 harm, 해친다면 현재 시제니까 뒤에 누가 오겠니? will이나 can 오겠죠? I will be shamed. 나는 부끄러워질 거야. 가정법 과거 문장이네요. 아, 현재 문장이네요. Let's ride back to London. 다시 말을 타고 런던으로 돌아가자. And tell the king. 그리고 왕에게 이렇게 말하자. What we saw. 우리가 본 것을 말하자. 아, 이거 끊어야 돼. 이렇게 끊어야 되는 거야. 왕에게 우리가 본 것을 말하자. Said the sheriff to his soldiers. 집행관은 그의 병사들에게 말했습니다. When the king heard, of, heard about the foolish people of Gotham, 왕이 고담에 사는 바보 같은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he kept laughing. 그는 계속 웃었습니다. Gotham is a foolish city. 고담은 바보 도시구나. If this is true, 만약 그 말이 사실이라면 I won't harm that. 나는 그들을 해치지 않을 것이다. 계속 가정법 문장 나오죠. 얘도 가정법 현재 문장입니다. But he didn't know. 하지만 그는 알지 못했죠. 여기 he는 누구니? 왕이죠, 왕. 그는 알지 못했습니다. 뭘 몰랐어? The fools would be called. 그 바보들이 불리게 될 거라는 걸 몰랐습니다. 여기서 시제 일치시켜줍니다. 접속사를 기준으로. 시제 일치시킵니다. 과거니까 뒤에 똑같이 would 과거를 썼죠. 그리고 수동태입니다. 그 바보들이 고담의 현자들이라고 불리게 되는 걸 몰랐죠. In later times. 훗날, 후세에. 적지 마. 이거 뭐하러 적어. 훗날 고담의 현자들이라고 불리게 될지 그는 알지 못했습니다. 여기는 이 부분은 좀 기억하세요.
Called. 난 요거 때문에 would be called. 요 형태 조심하시고. 아, 이번 과에서는요, 관계사가 종종 은근 꽤 많이 나옵니다. 잠깐만요. 색깔 좀 바꿀게요. 어, 관계대명사 what 나왔죠. 여기도 관계다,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절이죠. 얘도 관계대명사 절입니다. 관계대명사절. 그 다음에 어디 갔니? 또 있었는데. 아, 여기도 관계, 여기도 있죠. 관계대명사절. 여기도 있고. 됐네요. 이 정도 있고요. 이런 관계대명사 절 같은 경우에는 우리말로 해석 주고, 해석 주고 영어로 쓰라고 시키기 되게 좋아요. 매우 노래를 아름답게 부르는, 문을 들고 다니는 정도만 주고 영어로 쓰라고 시키는 거죠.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번 과 so that 나왔었죠. 요거는 다시 색깔을 바꿔서 요거도 so that 시험, 선생님들 시험 문제 내기 되게 좀 어, 저기 어정쩡한 부분이 좀 있어요. So that 막상 시험 문제 내면은요. 되게 생뚱맞은 문제를 영작하시오라는 문제를 내면은 낼 수냐, 낼 수야 있겠지만 학생들이 쓰는 학생들이 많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so that을 활용해서 뭐뭐 하기 위해라는 말의 문장 형태를 기억하시고 요, 요거 정도는 그냥 여러분들 바로 외워놓고 쓸 수 있으시면은 혹시나 나올 시험 문제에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음, 새가 날아가지, 날아가지 않게 하기 위해 fly away의 마지막 away 잊어먹지 마시고요. 날아가는 겁니다. fly away였어요. 오케이, 이 정도로 두 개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빈칸들 나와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요것들 지금 직접 한번 채워보시고요. 요거 오늘 수업 요거 사과 extra reading이죠. 요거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